자, 먼저 김준우 어린이 마술사 친구, 최우경, 이광윤, 권예찬 팀 마술 인사할게요. 김준우 어린이 마술사 친구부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음악 한 번 더 틀어주세요.
안녕하세요. 마술사 김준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보여드릴 마법은 바로 책 하나인데, 이 책에 특별한 의미가 바로 있는데, 근데 이거 마술사들이 한 이 정도를 잘 아는데 일단 마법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 잘 보시면은 핸드폰, 열쇠, 펜 이렇게 있는데, 근데 전 도와줄 친구가 한 명 필요한데, 그럼 저는 7살이에요, 손! 친구가 너무 많네? 잠깐만요. 그래요, 그래요. 잠깐만요, 잠깐만요. 네, 잠깐만요. 아, 그래요? 아, 그래, 그럼 저 친구 나와요. 자, 저 친구 나와요. 나와요. <clears throat> 친구, 여기에는 핸드폰이랑 열쇠, 펜이 있는데 어떤 거 고를래요? 핸드폰, 둘 다 핸드폰 하실래요? 네. 네, 그러면은 아까 핸드폰 하자고 했으니까 둘 다 핸드폰 빼줬습니다. 자, 이제 감상하세요. 깜짝 놀랄 겁니다.
손이 핸드폰을 집어가네요.
자, 지금 가지고 있는 게 바로 핸드폰입니다.
와, 네.
후.
<laughs>
근데 친구 아까 전에 핸드폰 골랐다고 했잖아요. 근데 형을 가져온 거 뭔지 알아? 이게 바로
오, 뭐야, 뭐야?
핸드폰이었다는 거.
와.
근데 저거 이런 사람들이 많은데, 아, 저기 문에 저기 열쇠 다 숨겼네 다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, 근데 여기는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 하면은 페리페리뽀 다 같이 외쳐봐요. 하나, 둘, 셋!
페리페리호. 아, 꽃이 나오네요.
자, 지금까지 김준우 마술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